국민의힘 당대표 경선 본선이 오늘 시작됩니다. 잠시 뒤 본선에 오른 당대표 후보 5인의 전국 순회 첫 합동연설회가 광주에서 열립니다.
네, 정치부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자, 정하니 기자, 오늘 오후에 첫 합동연설회가 열리는 거죠?
네, 맞습니다. 잠시 뒤인 오후 2시부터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열립니다. 예비 경선을 통과한 이준석, 나경원, 주호영, 홍문표, 조경태 후보 등 5명의 당권 주자들이 광주, 전남, 전북, 제주 지역 당원들을 대상으로 7분간 정견 발표를 하는데요. 5명의 당권 주자들이 예비 경선을 통과한 뒤 처음 한자리에 모이는 만큼 후보들 간 신경전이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예비 경선에서 1위를 하고 있는 이준석 후보는 세대 교체론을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맞서 나경원 후보는 통합 대표이자 정권교체 적임자가 되겠다고 강조할 전망이고, 주호영 후보는 이 후보가 실천 경험이 없다는 점을 겨냥해 준비된 후보라는 점을 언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홍문표, 조경태 후보도 각각 경륜과 능력을 내세우며 당심에 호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광주를 시작으로 전국을 돌며 4차례 연설회를 열고 다음 달 11일 당대표를 뽑습니다.
네, 첫 합동연설회 장소로 이렇게 호남을 선택한 것도 눈에 띄는데요.
네, 호남은 국민의힘 지지세가 전통적으로 약한 지역인데요. 국민의힘은 5.18 민주화운동 추모식에 참석하는 등 지역주의 타파와 당 혁신을 외치며 지난해부터 호남 표심 공략에 나서왔습니다. 지역 순회 연설회 첫 일정으로 호남을 찾는 것도 그 일환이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오늘 연설에서도 호남 동행과 관련한 후보자들의 메시지가 나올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한편 오늘 연설회에선 최고위원 후보와 청년 최고위원 후보의 정견 발표도 진행됩니다. 4명을 뽑는 최고위원 선거에는 10명이, 1명을 뽑는 청년 최고위원 선거에는 5명이 후보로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